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큰 소리로 찬양하고 율동도 따라하겠습니다.
주님 안에 숨겨진 보물 찾기 해봐요. 가장 귀한 보물인 영원한 생명 찾아요. 믿는 자는 누구나 하늘나라 가지요. 죽음 권세 이기고 영원토록 살 수 있지요. 그대는 찾았나요? 그 귀한 보물을, 십자가 안에 있는 놀라운 보물을 모두에게 자랑해요. 그 귀한 보물을, 십자가 안에 있는 그 보물을. 주님 안에 숨겨진 보물 찾기 해봐요. 가장 귀한 보물인 영원한 생명 찾아요. 믿는 자는 누구나 하늘나라 가지요. 죽음 권세 이기고 영원토록 살 수 있지요.
7월 8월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6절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아멘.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건강하게 6월을 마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또한 즐겁고 활기차게 7월을 맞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가 생활하면서 상대방의 기분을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생각대로 말하고 행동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세요. 저희의 말과 행동으로 누군가에게 상처 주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 1학기 기말 학업 성취도 평가를 앞두고 있습니다. 한신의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하며 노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시험을 준비하는 시간 동안에도 저희를 보살펴 주세요. 그리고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더라도 좌절하지 않고 그 경험을 기회 삼아 더 열심히 계획하고 노력하는 지혜로운 한신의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언제나 기쁨이 함께하길 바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